토요일 저녁, 단 삼 분대의 영상이 주말의 공기를 바꿔 놓았다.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이 공개한 사전 예고, 길이 삼 분 이십구 초. 화면이 시작되자마자 커뮤니티 탭의 반응창이 들끓었고 포털 실시간 트렌드는 이름 하나를 위로 밀어 올렸다. 이찬원. 익숙한 별명으로는 국민아들, 현장에선 찬또. 짧은 프리뷰 하나로 프로그램의 기류가 바뀌는 경험, 그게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찬원 효과였다. 예고편의 첫 장면은 소박했다. 스튜디오 가운데 다이 그림을 그려줘 코너에 그림판이 세워지고 종이 위에는 어딘가 낯익은 옆얼굴이 그려졌다. 동그랗게 깎은 수염, 묵직한 이마, 고대 철학자의 느낌. 소크라테스. 누군가가 속삭이듯 던진 이름 위로 이찬원이 가볍게 손을 들었다. 찬원입니다. 말끝에 스튜디오가 한번 웃었고 그 웃음이 가시기도 전에 그가 한 발 앞으로 나섰다. 테스형 뒤에 표지판, 기억하시죠? 선배님 노래 제목 말고 그 위에 있던 문장부호, 느낌표였나요? 객석의 긴장이 살짝 흔들렸다. 정답은 느낌표였지만 그는 일부러 고개를 갸웃했다. 물음표. 일부러 틀리면서 현장의 온도를 먼저 올리고 리액션이 폭발한 직후와 느낌표 로 곧바로 복구. 타이밍은 딱 일 초 반. 엠씨 신동엽은 참지 못하고 터졌다. 편집 자막은 재빨리 장난을 쳤다. 찬또, 일부러 틀렸다. 스태프의 손가락이 키보드를 빠르게 두드리는 동안 그는 이미 옆자리 황윤성과 눈빛을 주고받았다. 짧은 농담, 즉시 회수, 동료 호흡까지. 예능의 문법이 정확히 박자에 맞았다. 하지만 이 영상의 진짜 고점은 그 다음 컷이었다. 그럼 이번엔 다 같이 부를까요? 누군가가 기대 반 농담 반으로 던졌을 뿐인데 그의 목소리가 먼저 길을 냈다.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스튜디오 스피커가 마치 공연장처럼 울렸고 멤버들의 무릎이 한 박자씩 들썩였다. 원곡의 호쾌함을 그대로 따라가기보다 한음 낮춰 눌러 부르는 방식. 가사를 휘어잡지 않고 손님이 앉을 자리를 남겨두듯 공간을 비워주는 톤. 자, 다 같이요. 나는 한마디에 출연진, 방청객, 스태프까지 합창에 들어갔다. 웃음과 함성, 손뼉과 휘파람이 한 덩어리가 되는 순간. 예고편이었지만 현장은 분명 콘서트였다. 제작진이 녹화 통틀어 가장 뜨거운 순간이라고 회고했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었음을 시청자들은 삼십 초도 안 되는 그 장면으로 알아차렸다. 이찬원이 티비에 나오면 분위기가 달라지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노래 잘하는 가수는 많고 예능감 있는 출연자도 많다.
그러나 노래와 예능을 같은 호흡으로 엮어 한 장면 안에 넣을 줄 아는 사람은 드물다. 그는 무대에서 쌓아온 호흡과 리듬을 예능의 타이밍으로 번역할 줄 안다. 일부러 틀림이라는 농담은 자칫 얄팍해 보일 수 있지만 그걸 건네고 바로 회수하는 속도, 옆 사람의 리액션을 먼저 살피는 눈, 리액션이 몰릴 때 자신의 볼륨을 낮춰 현장을 한 번 더 웃게 만드는 배려, 이 일련의 과정이 자연인 것처럼 보이는 이유다. 누군가의 말처럼 상대의 마음을 먼저 느끼고 그 감정으로 현장을 따뜻하게 만든다. 한 줄로 요약하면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기술. 이 능력이 노래와 붙으면 현장은 금세 페스티벌이 된다. 예고가 뜨고 십 분도 지나지 않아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에는 해시태그가 연달아 박혔다. 샵사인 놀토첩 수찬또, 샵사인 토요일은 찬원날, 샵사인 브라더테스 대합창. 짧은 직캠 지아이에프 하나에도 댓글이 수백 개씩 달렸고 예고 일 분 구간 시청률 최고라는 데이터 캡처가 돌아다녔다. 물론 누군가는 예고일 뿐인데 과하다고 말할 수도 있다. 그런데도 트렌드가 만들어지는 이유는 간단하다. 예고만으로도 방송의 공기가 보였기 때문이다. 맥락 없는 과장이 아니라 이 장면이 본방에서 어떻게 커질지가 상상이 된다는 점, 팬덤은 그 상상을 즐기는 법을 이미 배웠고 제작진은 그 상상을 현장 실험처럼 받아 적는다. 그래서 메인 피디가 편집실에서 가장 고민하는 건 웃음 포인트가 아니라 합창의 길이다. 어느 지점까지 키우고 어느 지점에서 덜어낼 것인가. 이찬원이 들어오면 선택지는 늘어난다. 그의 예능 감각을 설명할 땐 늘 순발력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듯 실은 속도 조절이 핵심이다. 빠르게 치고 나가야 할 때는 한 박자 먼저 나가고 받아야 할 때는 반 박자 늦게 받는다. 어른들이 말하던 눈치라는 미덕이 여기선 치밀한 기술의 이름이 된다. 신동엽이 포문을 열면 그는 몸의 방향을 엠씨 쪽으로 틀어 현장에 귀를 모아주고, 황윤성이 던진 농담이 조금 더 잘하길 바라면 그 농담을 반복해 탁자 위로 올린다. 본인이 박수를 받을 자리임에도 그 박수를 옆으로 흘려보낼 줄 아는 출연자는 흔치 않다. 그래서 그가 있는 자리는 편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리고 편한 현장은 재밌다. 긴장과 이완의 교차. 이게 예능의 핵심 문법이다. 노래는 말할 것도 없다. 테스형 한 소절로 스튜디오가 이렇게 흔들린 건 단지 레전드곡의 힘 때문만은 아니다. 합창을 유도할 때 그는 높은 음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모두가 따라 부를 수 있는 중간 음역으로 키를 낮췄다. 박자를 살짝 뒤로 끌어당겨 박수의 리듬과 겹치게 만들었다. 현장의 공기를 목소리로 설계하는 방식. 관객이 주인공인 순간을 만드는 목소리.
위로 대신 동참. 그래서 사람들은 노래가 끝나도 한동안 박수를 멈추지 못한다. 그 박수는 누군가를 향한 찬사가 아니라 함께 만든 장면에 대한 고백에 가깝다. 방송가가 이 현상을 찬원 효과라고 부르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출연 한 번으로 시청률, 화제성, 브랜드 호감도가 동시에 올라가는 사례가 많지 않기 때문이다. 광고주가 좋아하는 수치, 편성팀이 반기는 추세, 제작진이 믿는 태도. 숫자와 사람과 장면이 맞물릴 때 한 프로그램의 공기는 바뀐다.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말이 추상적으로 들릴지 몰라도 실제로는 매우 구체적이다. 대본이 농담수가 줄고 즉흥 대화의 길이가 늘어난다. 리액션 컷이 적어지고 단체 구도가 늘어난다. 자막이 말하는 대신 표정이 말한다. 예능의 톤이 달라졌다는 건 바로 이런 것을 말한다. 이번 예고 하나로도 드러난 장면이 몇 가지 더 있다. 첫째, 그는 정답 제조기가 아니다. 일부러 틀려 현장을 예열하고 곧바로 정답을 통해 속도를 끌어올린다. 틀림과 맞음을 오가며 현장의 박자를 설계한다. 둘째, 그는 클립의 주인공이면서 상대의 연출가 다 본인의 웃음 포인트를 잡되 옆 사람의 말끝을 살려준다. 짧은 받아쓰기 게임에서도 그러했다. 누군가 가사를 틀리면 그는 실망의 리액션 대신 웃음을 택하고 정답이 나오면 박수 소리를 크게 낸다. 화면 바깥의 에너지가 화면 안의 재밌음을 만든다. 셋째, 그는 노래로 끝내는 사람이다. 말로 분위기를 만들고 결국 노래로 마무리한다. 그래서 시청자는 다음 음악이 기다려진다. 예능이 음악을 부르고 음악이 예능을 확장한다. 커뮤니티 반응은 이번에도 정확했다. 예고만 보고도 행복해졌다. 예능은 타이밍, 타이밍은 찬원 노래와 리액션 둘 다 주전급 같은 댓글이 줄지어 달렸다. 반대의 목소리도 물론 있다. 예고가 과한 거 아냐. 그러면 팬들은 늘 이렇게 답한다. 본방 보시면 알아요. 이런 자신감은 대개 맞아떨어졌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는 늘 최종 결과물이 아니라 현장의 고백이기 때문이다. 본방에서 어떤 코너가 더해지고 어떤 대화가 길어지든 핵심은 같다. 사람을 편하게 하고 현장을 따뜻하게 하고 노래로 마무리한다. 이 삼박자가 합쳐지면 화면을 보는 쪽의 어깨가 먼저 내려간다.
이번 방송에서 기대할 장면들은 이미 몇 개의 힌트를 줬다. 그림 퀴즈에서의 허를 찌르는 오답, 이어지는 센스 있는 복구, 멤버들과의 합창, 그리고 아마도 받아쓰기에서의 기막힌 청음. 예고 말미, 제작진이 슬쩍 흘린 한 컷 신동엽이 웃다가 고개를 숙이는 장면 등 그날의 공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말해준다. 웃음이 과열되면 가끔 템포가 씹히기 마련인데 그는 오히려 템포를 잡는다. 한 번만 더 여기서 한 박자만 쉬자 같은 작은 제스처가 현장의 호흡을 정리한다. 그래서다. 가수일 때는 감정 디렉터, 예능일 때는 분위기 조율사, 본업과 부업이 아니라 두 개의 본업. 이 지점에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덧붙여야 한다. 그는 계산된 웃음을 보여주지 않는다. 어느 장면에서 어떻게 웃어야 하는지 머리로 계산하는 대신 눈앞의 사람을 먼저 본다. 엠씨가 농담을 꺼내면 그 농담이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할 여지가 없는지 먼저 살피고 동료가 당황했을 때는 자신의 리액션으로 그 당황을 덮어준다. 그러면서도 자기만의 색을 잃지 않는다. 예능에서 가장 어려운 과제 배려와 존재감의 공존들 그는 자연스럽게 해낸다. 이 자연스러움이 국민아들이라는 별명에 붙은 신뢰의 정체다. 한편으로 이찬원의 예능 존재감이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그의 노래가 참여형이라는 점이다. 높은 고음으로 박수를 강요하지 않고 중저음으로 합창을 유도하는 방식. 다 같이라는 한마디에 사람들이 마음을 연다. 예능에서 이런 합창은 치명적인 마약이 된다. 장면의 흡입력은 몇 배로 늘고 시청자는 같이 놀았다는 기억을 갖는다. 그래서 예고 한 컷의 합창만으로도 댓글창의 감정 온도가 올라간다. 나도 모르게 같이 불렀다 집에서 혼자 박수침 같은 반응은 바로 그 증거다. 노래는 장식이 아니라 참여의 문이다. 이번 놀토 본방이 시작되면 아마도 더 많은 별칭이 생길 것이다. 예능 찬또, 합창 제조기, 분위기 밸런서. 하지만 이름이 모든 본질은 같다. 노래는 무대를 밝히고 사람은 무대를 따뜻하게 한다. 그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한다. 그래서 이 말이 농담처럼 들리면서도 진심으로 남는다. 그는 게스트가 아니라 공기를 바꾸는 사람. 프로그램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결국 공기다. 구성과 코너, 촬영과 편집 모두를 떠받치는 무형의 토대. 그 토대를 바꾸는 건 스펙타클이 아니라 태도다. 그는 그 태도를 갖고 온다. 이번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스튜디오에 들어오는 첫 발걸음부터 마지막 인사까지 시청자는 아마도 여러 번 고개를 끄덕일 것이다. 맞아. 이 맛이지.
그는 예고편 하나로 이미 장면을 만들어 놓았고 본방에서는 그 장면을 사람들 손에 다시 나눠줄 것이다. 웃을 시간, 노래할 시간, 함께 박수 칠 시간. 그 사이사이에 한 박자 쉼까지 챙겨줄 사람. 그래서 토요일은 요즘 자연스럽게 이렇게 불린다. 토요일은 찬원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간단한 결론으로 모인다. 이찬원은 단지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현장을 읽는 사람, 사람을 살리는 사람, 웃음과 노래의 온도를 조절하는 사람이다. 삼 분 이십구 초의 예고만으로도 우리가 미리 따뜻해질 수 있었던 이유. 본방에서 그 장면이 얼마나 더 크게 피어날지 이미 답은 나왔다. 카메라가 돌아도 돌아가지 않아도 그는 똑같이 한 문장을 건넬 것이다. 같이요. 그리고 그 한마디에 토요일 저녁의 리모컨은 가만히 멈춘다.